엄청난 한파가 닥쳤습니다. 아가씨의 상태가 걱정스럽습니다. 쪼잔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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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지 말고 겨울옷 정도는 사면 좋을 텐데.
아! 야! 야, 가, 이씨, 의사 가.
어서 오세요. 아가씨.
자, 처음부터 시작. 당신의 성은 무엇입니까? 내 성은 어딨냐? 됐다. 딸의 이름을 지어주세요. 딸이잖아. 아씨, 아들은 짓기 쉬운데 딸은 되게 힘드네. 내가 이름 때문에 놀림 많이 받았었는데 1월 11일 나랑 같은 걸로 합시다. 당신의 나이를 알려 <laughs> 한 43살 정도? 아니야, 은지원 아니라고! 내 성이 은씨가 아닌데 어떻게 은지원이 됩니까? 33살로 합시다. 실제 내 나이로 하면 좀 그렇잖아요. 나도 1월 11일. 우리 가족이 다 A형이니까 딸도 A형이지. 아니라고. <laughs> 세상의 도시, 뭐야, 왜 지상의 도시에서 뭐야, 나 왜 이래? 이로 인해 천재는 노하여 명을 내려 마왕을 불러들인다. 마왕은 지하왕이 되어 천명을 받들어 지상을 멸하게 한다. 원래 내 나이로 하면 안 되니까. 이게 마왕이야? 이게 마왕이야? 아, 왜 이따위로 생겼어? 못생겼어. 검사, 아, 나야. 추상달에 듣는 나면 왕관의 지상에서는 <laughs> 1대1의 사태 끝에.
나의 패배다. 그러나 용자여, 그대는 무엇 때문에 싸우는 건가?
와, 마왕을 이겼어, 내가?
타락한 도시를 멸망시키려 하는 것은 하늘의 의지. 그대와는 아무 상관도 없는 어리석은 자들이 사라질 뿐이다.
목소리는 고급진데 생긴 건 별로. 와, 내가 이김.
오, 용자여, 훌륭하게 이 도시를 구했도다. 이번 전쟁은 어리석은 짐에게 내려진 신벌이었다. 귀공이 없었다면 시민들과 멸망하는 것 외에 방법이 없었을 것이다.
이번 일은 우리들에게 내려진 신벌. 저도 왕도 이제부터 마음을 바꾸어 이곳이 좋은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시글룩대님 어서와요.
보아하니 귀공도 상처를 입은 듯하군. 이 땅에 머무르면서 도시의 재건에 힘을 빌려줄 수는 없겠는가? 짐이 이렇게 부탁하네.
아니, 상처 입어서 뭐, 상처 입었다 하면서 도와달래, 이거 마을 하는 거. 그 상처 입은 사람한테 할 소리입니까? 내 생일이잖아.
용자여,
누가 날 부르고 있어. 아, 하늘에 말씀해주세요. 역시 하늘이야. 아이고, 미안해. 유성, 이게 유성인가? 오, 이렇게 내려왔어, 딸이? 역시 부모님 말이 맞아.
용자여, 나는 이 소녀의 수호자 토성신 세턴이니라. 그 아이는 태어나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성스러운 빛 안에서 자라 현세의 더러움을 일절 알지 못하는 순수한 영혼을 지니고 있는 자다.
어수선하다고요?
바로 지금 그대에게 이 아이를 맡기려 한다.
화면이 너무 밝아.
그 아이가 사는 것도 죽는 것도 또한 어떠한 인생을 보내게 되는지도 전부 그대 하기 나름.
못 보겠어, 좀 막.
모든 것이 그대에게 달려있는 것이다. 그래, 모든 것이 말이지.
오글 가려.
그럼 부탁한다. 나는 항상 하늘에서 그대의 분열을 지켜보고 있겠다.
이거 부모님이 해주신 말이 맞네. 어릴 때 우리 막 새가 물어다 줬다고 했잖아. 이거 새가 물어다 준 거야. 역시 부모님 말은 틀린 게 없어. 내 남자였구나. <laughs> 미안. 미안. 아빤데 이름이 이래서 미안하구나.
주인님 안녕하십니까? 집사 큐브입니다. 아가씨는 오늘도 건강하십니다. 그럼 속히 아가씨의 이번 달 스케줄을 결정해 주십시오.
몇 살이야, 얘? 몇 살이니? 너 몇 살이니? 몇 살이야? 딸 나이도 모르는데. 뭘, 씨, 하늘에서 내려온 거지. 역시 부모님 말은 맞아. 체력 25, 근력 20, 지능 17, 기품 15, 매력 20, 인과가 뭐지? 도덕성 38, 신앙 20, 인과 0, 감수성 13, 스트레스 0, 전투기술 15, 방어력 2, <gasps> 공격력이 2밖에 안 돼. 예의범절.
뭐니? 부녀간의 이야기, 설교. 우리 이야기 좀 할까?
아버지, 신은 정말로 있다고 생각하세요?
이게 대화가 끝이야? 잠깐만. 얘야? 우리 대화 좀 길게 해볼까? 공부에 관해서.
저 청소와 세탁은 못하겠어요.
네가 해, 내가 하지. 씨, 어디서 청소랑 세탁 지가 하는 것처럼 씨, 미쳤구만 아주 그냥. 그 외에 문제.
저 B형으로 태어나고 싶었어요.
미쳤냐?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어디 어디? 아, 아. 미쳤네 이게. 야, 씨, 딴 분한테 가, 씨, 미친 거 아니야 진짜? B형으로 태어나고 싶대 얘가. 부모님한테 상처를 아무렇지도 않게 주고 있어 지금. 미안하다 얘야. 내가 제일
고마워요, 아버지. 요긴하게 쓸게요.
용돈 줬더니 고맙다고 하긴 한데 표정이 되게 비장해졌어. 돈 벌어오자. 돈 벌어 씨. 돈이 없어. 너 옷 사줄 돈도 없다 야. 1. 가사도끼는 돈 안 주네. 우선은 좀 쉬운 거부터 할까?
예, 스케줄에 편성하겠습니다.
엄청 많이 하네. 우선은 얘가 좀 신앙이 높았으니까 그걸로 하고 단련시키기. <laughs> 어서. 어, 무용. 왜 이렇게 비싸? 야, 쉬어라. 자유행동해.
예, 스케줄에 편성하겠습니다.
일하고 쉬고 일하고 쉬고 돈 벌면 좀 학원 가자. 일하고 쉬어라. 네 식비로 30골드씩 나가.
어서 오세요. 교회에서의 노동은 바로 신에게 헌신하는 것이죠.
노동 말고 봉사라고 해주세요.
열심히 한 만큼 당신의 마음이 깨끗해질 것입니다.
봉사요. 좋게 봉사로 합시다. 10일 동안 일하고 이제 푹 쉬는 거지, 이제. 일요일날 쉬네. 스트레스가 조금씩 쌓이네요.
고마워요. 보수는 여기 있습니다. 열심히 해주셔서 약간 더 넣었답니다.
약간 더 놓았대. 9일분으로 13골드. 쪼잔하긴. 나가 놀아야 되니까 100원 줍시다, 100원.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용돈으로 100원 줬어요.
와, 재밌었다.
살 거 많을 거야, 이제. 옛날이잖아.
엄청난 한파가 닥쳤습니다. 아가씨의 상태가 걱정스럽습니다. 쪼잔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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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지 말고 겨울옷 정도는 사면 좋을 텐데.
아! 쪼자! 야! 야, 가, 이씨, 의상 가.
어서 오세요. 아가씨에게 어울리는 멋진 옷 한 벌 어떨?
야, 겨울을 한번 해.
아무리 추운 겨울이라도 이 옷 한 벌만 있으면 괜찮습니다. 겨울옷의 가격은 120골드임.
야, 사, 입어.
감사합니다. 바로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니, 바로 그 만들어져 있는 거 주면 안 돼요? 좀? 우리 애가 지금 오들오들 떨어갖고 내가, 막 잔소리 듣고 그러고 왔는데? 미친 거 아니야?
주인님, 아가씨의 건강관리는 어떤 방침으로 하시겠습니까?
아, 이거 관리잖아. 이게 뭐지, 별은? 잠시 동안 이별. 겨울옷. 오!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그냥 할머니들이 입고 다니는 거? 할머니들이 입고 다니는 거잖아, 이거. 단련. 일. 농장일.
예, 스케줄에 편성하겠습니다.
농장일하고, 휴식 보내주고, 농장일하고.
예, 스케줄에 편성하겠습니다. 예, 스케줄에 편성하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하면 쌓이는구나.
예, 스케줄에 편성하겠습니다.
농장일, 농장일,
예, 무사수행을 어디로 보내겠습니까?
휴식.
예, 스케줄에 편성하겠습니다.
그냥 뭔가 이렇게 지어주고 싶었어요. 가자! 아! 잘못 눌렀잖아! 채팅창 읽다가.
예, 스케줄에 편성하겠습니다. 예, 무사수행을 어디로 보내겠습니까? 예, 스케줄에 편성하겠습니다.
됐다. 가자! 일하고 와라잉. 식비는 당연히 해주고, 농장에서 일하고 오렴.
내가 이 일대 농장의 지주 봉고래다.
봉고리.
농지는 내 땅이지만 농작물은 하늘이 내려주는 것이지. 열심히 돌보지 않으면 벌을 받게 될 거다.
아, 실수하는데 계속? 계속 실수하잖아.
이게 뭐냐? 정말 도움이 안 되는 아이로군. 이제 오지 않아도 돼. 땀방울 흘려가면서 열심히 일해야 한다.
왜 체력이 안, 아, 실수를 계속하네, 얘가.
이게 뭐냐? 정말 도움이 안 되는 아이로군. 이제 오지 않아도 돼.
오지 않았는데. 돈도 못 받았어.
아, 스트레스만 엄청 쌓였어, 얘가. 누가 농장일 하라고 했냐?
어서오세요. 겨울바다는 어땠습니까?
야, 누구냐? 나와라. 누가 농장일 시키라고 했냐? 누가 시키면 잘한다고 했죠? 우선 휴식 좀 주고
예, 스케줄에 편성하겠습니다.
단련시킵시다. 뭐가 좋으려나? 아이, 돈 벌어야지. 미안. 어, 보모? 아니야, 얘가 우선 신앙, 아, 보모도 한번 해보자.
예, 스케줄에 편성하겠습니다. 예, 스케줄에 아가씨의 스트레스가 높습니다. 몸에 무리가 왠지 아가씨의 행동이 거칠어지신 듯 합니다만.
에이씨!
예, 스케줄에 편성하겠습니다.
야, 야, 쉬다 와.
예, 스케줄에 편성하겠습니다.
쉬고 일해.
예, 스케줄에 아가씨의 스트레스가 높습니다. 몸에 무리가 가지 왠지 아가씨의 행동이 거칠어지신 듯 합니다만.
미안. 아, 누가 농장일 시키라고 이거. 누가 농장일 하고 오면 된다.
주인님, 안타깝게도 재정 문제로.
다녀오겠습니다.
아, 야, 돈 좀 벌어오면 안 되니?
다녀왔습니다. 와, 재밌었다.
오늘은
다녀오겠습니다.
푹 쉬고 일하고 오렴.
다녀왔습니다. 와, 재밌었다.
씨, 갔다 와.
애 보기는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하지만 아기들을 돌보는 일이니만큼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제발. 농장일은 아직 얘한테 무린 것 같아. 계속 실수만 해갖고 돈을 못 벌었어.
수고했어요. 실수한 날의 급료를 제하면 이게 전부예요.
잠깐만요, 선생님. 실수한 날은 안 준다니요. 이거 신고해도 됩니까? 씨, 10살짜리가 4골드씩 받아가면서 4골드밖에 못 받아가면서 이랬는데, 진짜, 에휴, 야박하시네, 정말. 너 좀 일 좀 많이 해야 돼.
예, 스케줄에 편성하겠습니다.
우리가 돈 벌 때까진 너 교육을 못 시켜줘.
예, 스케줄에 편성하겠습니다.
그니까. <laughs> 성에 어떻게 방문해요? 아까 그 버튼 중에 방문하는 게 있나?
예, 스케줄 아가씨의 스트레스가 높습니다. 몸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 좋겠습니다만.
뭘, 씨, 그냥 해. 돈이 없다고.
어서 오세요.
상해는 어떻게 방문해요?
오늘도 신에게 봉사하기 위해 찾아온 거군요.
우선 실수하지 않는 곳에 가갖고 하는 거야. 여기는 실수한 적이 없으니까 실수하는구나.
고마워요. 보수는 여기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실수를 한 날은 급료에서 뺐습니다.
너무하네. <laughs> 왜 이렇게 오늘 다 야박하시죠?
어서 오세요.
교회도 야박하시네.
오늘도 신에게 봉사하기 위해 찾아온 거군요.
스트레스가 높네. 제발 실수하지 마. 우리 돈이 <laughs> 없어. 네가 실수하면 안 돼.
고마워요. 보수는 여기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실수를 한 날은 급료에서 뺐습니다.
농장은 근데 실수를 하면 돈을 안 주셔갖고
다녀오겠습니다.
돈을 안 주대. 실수하면.
다녀왔습니다. 와, 재밌었다.
그래서 농장을 못하겠어. 누구냐?
재상.